안녕하세요. 안성준 변호사입니다. 일상생활에서 누구나 한 번쯤 겪을 법한 일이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사고가 났을 때, 땅, 상가, 쇼핑몰에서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 혹은 절도 피해를 당했을 때, 이런 경우도 있어요. 폭행을 당하거나 또는 내가 폭행을 가하였다는 억울한 누명을 썼을 때, 특히 요새 많이 문제가 되는 건 성범죄도 있습니다. 이러한 범죄의 피의자로 몰렸을 때 이 CCTV가 있는 장소에서 위와 같은 문제가 불거졌다면 보다 확실하게 CCTV를 확인하고 또 나의 주장을 정리하고 적극적으로 나의 억울함을 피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CCTV를 어떻게 확인하고 조치해야 하는지, 또 CCTV를 확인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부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각해 보셔야 될 거는 이 CCTV의 관리 주체에 따라 달라집니다. 내가 확인하고 싶은 CCTV가 공공 CCTV다. 그럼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공공 CCTV마다 관리번호가 있고 설치 장소와 촬영 범위, 촬영 시간, 관리 책임자는 누구인지 이런 정보들이 기재되어 있거든요. 이 보시는 CCTV는 서초구청, 즉 지자체가 관리하는 공공 CCTV입니다. 이제 보시면 전화번호가 있거든요. 그렇다고 이 전화를 하시라는 건 아니에요. 이 전화해서 보여달라 해준다고 안 보여줍니다. 이럴 경우는 간단합니다. 포털 사이트 가셔갖고 정보공개 청구 이렇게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 국가에서 운영하는 정보공개 포털 사이트가 나오거든요. 회원가입, 로그인 하시고 아까 확인했었던 관리번호, 촬영 장소, 확인하고자 하는 목적, 시간대 를 특정하셔서 정보공개 청구하시면 돼요. 그럼 바로 연락이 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공공기관이 관리하는 CCTV가 아니고 우리 일반이 가게나 상가, 아파트, 빌라 여기에 설치된 CCTV, 이 CCTV 영상을 확인하고 싶을 때 문제가 됩니다. 보통 상가나 아파트의 경우에는 관리사무소, 그리고 술집, 모텔의 경우에는 관리 주체는 가게 사장이나 주인이겠죠. 이 주차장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주차장 주인이 소지 관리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전에는 불과 한 4, 5년 전까지만 해도 내가 이런 이런 일이 있다, 확인을 좀 부탁드린다, 이렇게 정중하게 그리고 또 문제되는 사안을 말씀을 드리면 먼저 나서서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요새는 그렇게 바로 보여주는 경우가 거의 없죠. 왜 그런지 먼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CCTV 관리자가 분쟁에 휘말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CCTV에서 문제되는 장면은 대부분은 대립되는 분쟁 상대가 있을 거예요. 이 CCTV를 통해서 내가 억울함을 밝혔다. 그럼 반대로 그 분쟁 상대는 그렇지 않겠죠. 개인정보법이 어떠니, 초상권을 침해받았느니, 이런 걸 들먹이면서 CCTV 관리자한테 이의를 제기하거나 보복 등이 문제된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또 실제로 이 CCTV를 잘못 보여줘 갖고 범죄에 악용되는 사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CCTV 좀 보여달라 라고 하면 잘 안 보여주죠.
이제는 대부분 거절합니다. 관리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뭐 경찰 대동하면 보여주겠다. 그리고 실제로 경찰을 대동해서 갔는데도 뭐 보안상 보여줄 수 없다. 뭐 영장 있느냐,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CCTV 관리자의 이러한 대답이 과연 타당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개인정보법 제4조와 35조의 규정을 보겠습니다. 제4조를 보면 정보 주체는 자신의 개인정보 처리와 관련하여 다음 각호의 권리를 가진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제1호와 3호입니다. 제1호를 보면 개인정보의 처리에 관한 정보를 제공받을 권리, 그리고 3호에서 이러한 정보에 대해서 열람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 개인정보법 제35조 제1항에 따르면요, 앞서 이 정보 주체가 권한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개인정보에 대한 열람을 해당 개인정보 처리자에게 요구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고요. 제3항을 보면 개인정보 처리자는 정보 주체가 열람을 청구해서 그 요구를 받았을 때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간, 이거 10일입니다. 10일 내에 정보 주체가 해당 개인정보를 열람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 그러니까 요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법에서는 열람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 이 의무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정보 주체는 CCTV에 등장하는 나 자신이겠죠. 개인정보 처리자는 CCTV 영상을 관리하는 주체를 말합니다. 그럼 다음에 개인정보법 제75조 제2항을 보면 과태료가 규정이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CCTV 열람을 거부한 자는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받을 수 있는 겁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이 정보 주체는 당연히 CCTV 관리자에게 CCTV의 열람을 요구할 수가 있고 경찰 대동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CCTV 관리자는 이러한 요청을 받으면 보여줘야 됩니다. 안 보여주면 과태료를 부과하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보여준다. 대부분의 사연은 이 CCTV 영상에 우리 선생님만 등장하는 게 아니지 않느냐, 뭐 다른 사람들도 많이 나온다, 그 사람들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영상 보여줄 수 없다. 자기만 나오는 영상인 경우에는 모르겠는데, 지금 말씀드린 것 같이 다른 사람들이 혹여나 등장하는 경우에는 관리자의 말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또 실제로 우리가 내가 한 행동이 문제되는 경우가 아니라 제3자, 뭐 이를테면 이런 거죠. 뭐 주차장에서 문콕 당했다거나 뺑소니, 그리고 뭐 절도 피해를 당했을 때 나를 뒤에서 누군가가 만지고 갔는데 그 만지고 간 사람이 누굴까, 이런 거 찾을 때는 제3자에 대한 정보를 보게 되는 거죠. 따라서 다른 사람 얼굴이 나와서 개인정보 때문에 보여주지 못한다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게 법에도 있어요. 개인정보법 제35조 제4항입니다. 보시면 제2호에서 다른 사람의 생명이나 신체를 해할 우려가 있거나 다른 사람의 재산과 그 밖의 이익을 부당하게 침해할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열람을 제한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죠. 맞습니다. 이 말문이 턱 막힙니다. 그런데도 방법은 있어요. 이때는 다른 사람을 모자이크를 해서 비식별화 조치를 해서 보여달라. 그리고 개인정보법은 그 비용을 정보 열람을 신청한 사람, 즉 요구한 사람이 부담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비용 내가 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뭔가 좀 꺼림직하다고 생각하셨는지 안 보여줍니다. 내가 이렇게 법조문도 보여주고 모자이크 처리하는 비용도 다 되겠다, 뭐 업체 내가 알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도 CCTV 관리자가 안 보여주면 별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보통 제 영상을 보고 이렇게 말씀할 수 있죠. 법에는 이렇게 CCTV 영상을 나한테 보여줘야 되는 걸로 정해져 있고, 지금 이렇게 분쟁 상황인데 필요한 부분만 보면 상대방한테 무슨 불이익이 있겠느냐, 분명히 확인만 해보겠다, 이렇게 안 보여주시면 개인정보법 위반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면 오히려 감정만 상해갖고 또 사태가 안 좋아지고요. 또 이렇게 말씀하면서 CCTV 열람을 강요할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애초부터 CCTV를 확인해야 되는 게 목적 아니겠어요? 안 했다고 고소할 수도 없는 노릇이죠. 시간만 걸리고 결국 CCTV 영상이 필요한 건 내 자신이기 때문에 이렇게 대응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정중하게 나가는 게 좋아요. 내가 정말 억울한 상황이고 우리 개인정보법에는 이런 열람을 당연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관련 규정들이 있다. 그리고 이렇게 보여주시더라도 문제될 것은 없다는 점을 차분히 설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안 된다면 반드시 좀 이렇게 부탁이라도 하셔야 됩니다. 이 CCTV 영상이 대부분 저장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짧게는 며칠, 길게는 3개월까지 통상 보관이 되거든요. 그 기간이 지나면 영상은 보존이 힘듭니다. 그래서 CCTV 열람 요청을 거부하시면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부탁을 하세요. 알겠다. 일단 알겠다. 내가 법원 결정문 받아오겠다. 그러면서 USB나 외장하드 하나 준비해 가셔서 건네주세요. 따로 저장만이라도 해달라. 백업을 좀 해놔달라. 이렇게요. 그런 다음에 하셔야 될 게 법원에 증거보전을 신청하는 겁니다. 이 증거보전 신청, 민사소송법과 형사소송법의 증거보전 절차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식적으로 내가 지금 법적 분쟁 상황 하에 놓이지 않더라도 향후 예상되는 분쟁이 있을 때 지금 아니면 때를 놓친다. 지금 나한테 유리한 증거가 있으니 이거를 보존해달라. 이렇게 법원에 신청을 하면요. 우리 그 드라마에서 많이 보셨는데 법원이 수사기관에 영장 발급해 주잖아요. 그와 같은 맥락에서 법원은 제출명령이란 걸 내려줍니다. 지금 보시는 게 결정문인데요. 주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 물건을 압수할 필요가 있으므로 형사소송법 제184조 제1항, 제106조 제2항에 따라 법원에 제출할 것을 명한다. 이 법원은 증거보전의 필요성을 심리한 다음 그 증거보전 결정을 합니다. 그러면 위와 같이 보존할 증거, 즉 물건에 대한 제출명령을 결정문으로 내려주는 겁니다. 방금 제가 그 결정문 받은 사안은 추행 사건이었는데요. 서로 어깨 동무도 하고 손도 잡고 갔어요. 이 장난도 치고. 내 기억에는 같이 엄청 웃고 즐거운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그 상대방이 추행으로 신고를 한 거예요. 이 CCTV를 확인해 달라고 하니까 전혀 안 보여주는 거죠. 수사기관에도 얘기를 했는데 미적지근했어요. CCTV도 잘 안 보이고 진술을 들어봐야 한다, 이런 소리를 들으니 당사자로서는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의뢰인을 대리해서 증거보전 신청을 하고 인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명령문을 발부받아서 CCTV를 확인해봤죠. CCTV 보면 말한 대로요. 오히려 이 피의자로 몰린 사람이 아니라 상대방 쪽에서 같이 손도 잡으면서 우리 의뢰인의 머리도 쓰다듬고 이런 장면들이 다 확인이 됐어요. 이런 결정문이 발부가 되면 당연히 CCTV 영상의 관리자는 CCTV 영상을 제출해야 됩니다. 위 결정문의 신청인이 결정문을 들고 직접 받아볼 수도 있습니다. 증거보전 신청을 하고 결정을 받으려면 논증을 좀 잘 하셔야 돼요. 이 보존의 필요성은 뭔지, 그리고 보존할 증거로서 달성하고자 하는 목적은 무엇인지 상세히 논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 구체적인 사안마다 다 달라요. 달라서 일률적으로 말씀드리기 어렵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면 자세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로 문의를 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CCTV 영상을 확인해보는 방법, 또 열람을 거부할 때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조치가 무엇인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